요게 행사가 끝나는 바람에 그 이후에 연락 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거를 제공을 못 해드렸는데 요번에 다시 행사가 들어갔습니다. 79,500원, 가격 너무 좋고요. 보시다시피 패킹 사이즈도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스통 밑으로 해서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 자체가 물이 2분 40초 만에 끓는 거는요, 이거 자체 버너가 좋다기보다도 이 코펠이 좋아서 빨리 끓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펠의 그 열교환 시스템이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한번 그것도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전용 포트를 썼을 때 2분 40초고요. 냄비 받침이 있거든요. 이걸로 해서 다른 코펠을 썼을 때는 그렇게 물을 빨리 끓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전용 용기를 썼을 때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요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1.5리터까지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만들고요. 단지 이제 가방만, 얘를 담을 수 있는 가방이 있는데 가방만 중국에서 들어오지 전부 다 이제 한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AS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AS가 가능하면 상당히 오랜 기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사면 뭐 거의 뭐 평생 쓴다고 보셔도 거의 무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게는 500g 정도, 535g 정도 나가고요. 가스 소모량은 시간당 90g이니까 우리 일반적인 이런 이소가스를 썼을 때 한 3시간 정도, 3시간 약간 안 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소가스 하나로 한 3끼 정도 해 드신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AS는 인천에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예전 구형 제품에 비해서 이 신형으로 나오면서 이 뚜껑이 자꾸 떨어지는데 그 뚜껑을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고무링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용량이 예전 구형에 비해서 한 400ml 더 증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양을 동시에 조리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있고요. 이렇게 가방이 있는데 전부 다 한국에서 만드나 이 가방만 중국에서 만들어 온다는 거. 그래도 전부 다 AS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뭐 즉석밥이나 그 다음에 커피나 커피물 끓이거나 차물 끓이는 거, 그 다음에 뭐 라면 같은 거 끓이는 거나 아니면 뭐 3분 요리 같은 거 식품 데울 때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그 우리 알파인 마스터의 단점이 그 안에 점화 장치가 없기 때문에 조금 가지고 다니기 불편했다면 얘네들은 점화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해결이 된 모델입니다. 79,500원이면 정말로 가격이 혜자기 때문에 혼자 다니시는 분들, 낚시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이 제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가격이 좋게 나왔습니다. 이게 9만원대 할 때도 상당히 많이 나가던 제품인데 지금 뭐 7만원대 하기 때문에 아마 빠르게 소진이 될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고무링은요, 이게 뚜껑이, 우리 뚜껑 이렇게 하면 이렇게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뚜껑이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고무링으로 이렇게 체결을 해놓으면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도 쏟아지지 않겠죠. 그리고 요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얘네들은 이제 바닥에 놓거나 할 때 이 안쪽이 손상되지 않게끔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커버 역할을 합니다. 가지고 다니실 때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고, 이제 가서 이제 쓰실 때는 요거 빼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열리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텅 비어 있고요. 만든 날짜는 2025년 2월 달에 만들었으니까 만든 지도 지금 한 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아주 최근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이 상태로 연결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으신데, 요거는 이제 냄비 받침이니까 요거를 이렇게 탁 틀면 여기 체결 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딱 틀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이소가스를 연결해 주시고, 요거는 제가 요거는 새 제품이니까 제가 저희 전시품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스를 체결하실 때는 뭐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하면 요 나사선이 망가지게 되면 나중에 요거를 또 AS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억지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너무 꽉 조일 필요도 없습니다. 가운데 고무 바킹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약한 힘으로만 좀 조여주시고요. 켜실 때는 안쪽에 있는 레버를 잡아당기면 빠지고요. 꾹 누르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 당겨 주시고 요거를 돌리면 가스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약하게 나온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점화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를 나오면 점화 해주시면 됩니다. 점화한 이후에 가스 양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네들을 연결하실 때 억지로 끼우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홈이 있고 얘도 이쪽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홈이 있으니까 얘도 양쪽으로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홈을 맞춰서 억지로 끼우지 마시고요. 살짝 돌려주시면 안 빠지고, 여기서 빼고 싶으시면 살짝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 홈이 이렇게 있습니다. 홈이 있기 때문에 홈을 맞춰서 이렇게 돌려서 살짝 꺾어주시면 안 빠지고요. 여기서 살짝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억지로 끼우시면 안 됩니다. 억지로 끼우시면은 또 벌어지거나 하면 또 오래 못 쓰시니까 이렇게 홈을 맞춰서 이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물을 끓일 때 이 커버 자체는 제거를 안 해도 되지만 이 고무 링은 이렇게 좀 제거를 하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네들이 고열 때문에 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빼주시고 이 상태로 반드시 안에다가 물을 채워 놓은 상태에서 불을 켜셔야 됩니다. 얘네들이 워낙에 고열이기 때문에 물이 없는 상태에서 예를 들면 그래서 이렇게 불을 켜놓은 상태에서 물을 이제 위에다가 부으려고 하는데 물을 못 찾아가지고 잠깐 헤매면 여기 안쪽에 빵꾸가 납니다. 여기 워낙에 이 재질 자체가 안에 내용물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내용물이 없게 되면은 얘네들이 빵꾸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물을 어느 정도 채워놓고, 그러니까 라면을 얘네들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에 이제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눈금이 있습니다. 눈금이 있기 때문에 그 우리 라면 끓일 때 한 550 정도 물을 넣을 수 있게끔 여기 안쪽에 이렇게 눈금이 여기 지금 잘 안 여기 보이시죠? 이제 눈금이 있기 때문에 라면물 끓이실 때 제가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두 개는 넘칩니다. 넘치기 때문에 라면물 끓이시는 거 하나까지만 이렇게 끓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끓이실 때는 엄청나게 빨리 끓입니다. 우리 보통 버너가 5분 걸리면 얘네들은 2분 40초만 물이 끓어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끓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의 장점은요, 결국엔 이 포트 하나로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담으실 때는 여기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용기 안에 가스를 먼저 뒤집어서 넣고요. 그리고 그림대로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가스를 그냥 넣어도 되지만 그냥 넣게 되면 얘가 이 코펠이랑 부딪히는 소리 때문에 덜거럭거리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개를 이렇게 닫겠습니다. 그래서 가스가 먼저 이렇게 들어가고요. 거기에 그림처럼 여기다가 냄비 받침을 이렇게 체결하고요. 이 냄비 받침 잠깐 설명드리면, 자, 이렇게 펴가지고 다른 코펠들 올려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얘가 빨리 끓기 때문에 다른 코펠 올리면 2분 40초에 안 끓거든요. 근데 얘는 2분 40초에 끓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바닥에 이 열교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끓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얘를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스 넣고 그 다음에 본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본체 넣으실 땐 이 가스 조절 레버를 딱 집어넣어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주겠죠. 그리고 얘를 딱 닫으려고 보니까 안 닫히겠네요. 안에 아까 전에 요 산발이를 사발이군요. 사발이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셔야지 뚜껑이 이렇게 딱 닫힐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분리해 놨던 얘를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 그래야지 뒤집더라도 내용물이 쏟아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얘를 안 치웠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닥 뚜껑을 이렇게 딱 닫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가방 자체에 바닥면에 이렇게 폭신폭신한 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아마 안전하게 이 제품을 보호를 충분히 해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부피가 작지 않습니까? 안에 가스도 들어갔는데 이 정도 부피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면 혼자 다니시는 분한테는 제가 보기에는 최고의 제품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79,500원. 지금 이게 제가 보기에는 본사가 의도하지 않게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이번 기회에 이거 장만하시면 상당히 오래 쓰실 수 있으시고 저도 하나 사고 싶을 정도로 가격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오늘 영상 보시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거 주문해 주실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온라인으로 주문이 안 됩니다. 온라인 만약에 제가 이걸 79,500원에 온라인에 올려놓게 되면 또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2025년도 2월 생산이면 거의 지금 한 60일 정도밖에 안 된 아주 최근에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가스 용기 같은 경우는 오래된 거를 쓰시는 것보다 최근에 만들어진 걸 쓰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마음이 놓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봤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본체가 바로 연결되다 보니까 바디가 너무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쓰러질 염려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래서 제가 가스 받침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가스 받침대를 연결을 하게 되면은 쓰러지는 거에 대한 걱정이 확 줄어들게 될 겁니다. 다리가 이렇게 세 개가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확실히 안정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가 이렇게 길게 되는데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다리를 달아줘 가지고 이거 자체가 쓰러지는 거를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 가격이 지금 4,000원 나와 있는데 요거마저도 지금 행사가 들어가서 지금 저 가스 받침대가 3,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 알파인포트 와이드업을 가지고 계신데 이게 쓰러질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가스 받침대를 같이 하면 좋고요.
그리고 야외에서 쓸 때는 상관이 없는데 실내에서 쓸 경우에 얘네가 이 복사열 때문에 바닥이 상할 수도 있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는 이제 방연 매트라는 애거든요. 방연 매트 위에다가 놓고 쓰게 되면 바닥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30에 30 사이즈가 나옵니다. 가격은 10,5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연 매트 같은 경우는 테이블이 나무일 경우에 테이블을 보호하고자 할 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정말로 실내 여관방 같은데 바닥이 모노륨 같은 걸로 깔려 있을 경우에는 정말로 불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연 매트를 깔아주시면 그런 부분을 조금 줄여줄 수가 있고요. 얘네 같은 경우 장점이 이 포트 안에 이 모든 게 다 수납이 되거든요. 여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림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스 받침대까지도 수납이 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넣게 되면 약간 튀어나와서 조금 모양이 안 좋고요. 가스를 풀어주신 다음에 이 가스가 뒤집힌 상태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버너가 그대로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이 가스 받침대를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고, 이 상태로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고, 뚜껑이 열리지 않게 이 고무 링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안으로 가스통과 아까 가스 받침대까지 전부 다 내장이 되니까 가지고 다니는 데는 훨씬 더 수월할 수가 있고요. 물론 얘네들은 이렇게 전용 파우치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전용 파우치로 이렇게 싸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아까 그 전용 파우치 안에 물론 가스는 안 들어있지만 가스까지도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 그 점이 상당히 장점인 것 같고요. 이 가스 받침대 하나 넣고 다니시면 상당히 마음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연결을 해보면요, 가스에다가 버너를 살살살살살 이렇게 돌려주시고, 요 가스 받침대 요거 25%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스 받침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다리가 확실히 안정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이 포트가 깊다 보니까 일반 젓가락으로 먹기가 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그 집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게는 이 집게고요. 요겁니다. 공중에 이렇게 띄워서 놔둘 수가 있기 때문에 위생적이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게 잡을 수가 있어서 라면 같은 거 아마 여기다 많이 끓여 드실 거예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쓰이게 되는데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실 때 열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손이 갔을 때 엄청 뜨겁습니다. 근데 이 집게를 사용하게 되면 확실히 그 뜨거운 데서 조금 더 보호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집게도 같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 가스 받침대는 가격이 4,000원이지만 3,000원에 지금 행사를 하고 있어서 3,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연 매트도 30% 세일해서 10,500원에 바닥을 보호할 수 있는 방연 매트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가방까지 전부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8,000원짜리 집게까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 집게는 이런 식으로 끝부분이 공중에 이렇게 뜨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